그래 해서 내가 지금 이야기한 그 그전에 다 그렇게 그거잖아. 어차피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지. 못 받고.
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서실장입니다. 화요일입니다. 아, 이제 초여름. 음, 하늘은 맑고 바람도 아, 지금까지는 간간히 아, 기분 좋게 붑니다. 오늘 날씨 워낙 좋습니다. 이제 초여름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. 아, 요즘 이제 카페 배달이 거의 없습니다. 음, 딸기가 끝나고 음, 아직까지 특수한 몇 군데는 주문 받아 갖고 어, 배달을 하는데, 망고, 어, 방울토마토, 애플 청포도 이제 이런 거로 변했죠. 바뀌었습니다. 음, 이제 비시즌이죠. 이 카페 배달은 십이월 한 이십일부터 시작해 가지고 음, 보통 한 사월 말, 올해는 좀 길게 했습니다. 다른 대안이 없어 갖고 카페에서도 거의 오월 한 이십팔 일, 구일까지 꾸준했습니다. 음, 어, 거래처가 작년보다 좀 늘었죠. 점장님이 워낙 관리를 잘했습니다. 어, 관리를 잘하고 요새 젊은 카페 사장님들은 오히려 더 깐깐합니다. 음, 물건을 어, 조금의 로스가 있어도 바로 전화가 오고, 어, 점장님이 고생했죠. 음, 그 대신에 어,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몇 년째 계속 갑니다. 나머지 십 퍼센트는 순간적으로 이제 딸기가, 이 금방 딸기가 김해라든지 어, 뭐 이런데, 어, 딸기가 좀 나오면은 어, 일 화방, 이 화방일 때는 어, 맛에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가격이 조금 저렴하니까 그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했는데, 어, 주력으로 쓰는, 많이 쓰는 카페 사장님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, 신뢰를 가지고 거래를 했죠. 뭐 미수금이 쌓인다든지 어, 결제가 안 되다든지 이런 건 아예 없습니다.
없고, 어, 올 시즌 딸기 시즌 어, 무탈하게 끝냈죠. 백 퍼센트 점장님 능력이고, 어, 관리 잘한 덕이죠. 오늘 화요일 음, 새벽 도매시장 어, 상황은 수박이 어, 조금 안 팔리고, 그나마 팔리는데 어, 쑥쑥 안 빠지고 산딸기 천지입니다. 이제 산딸기 때문에 저 참외가 조금 밀리는 어, 판국이죠. 음, 노지 산딸기가 이제 터졌습니다. 터지고 아직까지 가격대는 팔, 구, 십, 팔천 원, 구천 원, 만원 어, 대로 물고 있습니다. 만만찮은 가격입니다. 불과 한 칠, 팔 년 전에는 일 킬로그램 단위로 했죠. 그런데 지금 오백 그램 양이 반으로 줄었죠. 어, 손님들이 지금 알 굵은 거 만 원에 에, 사 드셔야, 알 작은 거 말고 어, 만 원에 사 드셔야 되는 긴데, 간격이 어, 소비자하고 도매, 어, 일단 도매 또는 음, 판매하는 과일집 가격하고 한 이천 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크게 음, 잘 안 나갑니다. 어제 비서실장이 음, 좀 한 구십 개, 음, 구십 개 정도 가왔죠. 아, 구십 개 넘나, 아, 백삼십 개 정도 했나 했는데, 최선을 다해서, 아, 이거는 극생물이다. 어, 사, 어, 서량 딸기보다 더 시, 시급한 급생물이다 해갖고 신경을 바짝 썼는데도 어, 통쾌히 어, 완판을 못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어, 다 떨이하고 한다고 어, 딸기는 안 했습니다. 거래처에서 어, 전화가 오고 음, 이래 했는데도 어, 일곱 시 반경에 막 싸게 줄게 가져가라 이래 해도 어, 돌아섰습니다. 어, 이거는 뭐 무식함이 조금이라도 발동되면은 어, 하루에 손실이 한 이삼십만 원 어, 있는 거는 뭐, 그 뭐 쉬운 거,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. 음, 서량 딸기보다 더 겁난 게 산딸기입니다. 지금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하기 때문에 하루 지나면 안 좋은 거는 곰팡이가 피죠. 음, 참외가 의외로 가격이 좀 안 떨어집니다. 사, 오, 육만 원 정도 하고, 비서실장 올 삼만 오천 원 선에서 여덟 박스 하고, 메론하고 방울토마토가 어, 조금 맛있는 거 어, 좀 스물 박스 정도 하고, 그리고 뭐 이것저것 또 바나나, 어, 바나나가 요새 델몬트 바나나 삼만 원 이상 하죠. 하는데 오늘 만 삼천 원 네 박스 어, 하고, 그래서 어느 정도 음, 오늘 팔면은 내일은 또 물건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. 음, 어제는 어, 좀 많이 팔았습니다. 한 일곱 시, 저녁 일곱 시 한 삼십 분까지는 어 이러다가는 평일 신기록 세우겠네. 어 이거 이 비서실장 아래 뭐 하루 놀았다고, 어 일요일 놀았다고 오늘 월요일 또 일곱 시 반 이후에 횡 했습니다. 졸았습니다. 그래도 뭐 아홉 시 반까지 결국 어, 어 기본 평일 기본 이상 훨씬 넘었습니다. 아, 좋았죠. 아침부터 어, 꾸준하게 있었습니다. 어제 주력은 피치 딸기 음, 육천 원 했죠. 어, 하얗게 보이죠? 아, 분홍색으로 어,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 이렇게 팔았습니다. 오늘 팔면 끝입니다. 이제 피치 딸기도 어, 오늘부로 끝납니다. 아, 도매는 어제부로 끝났고, 음, 오늘 끝나죠. 비서실장. 산딸기, 어, 피치 딸기 어, 공동 일 등, 매출 일 등, 귀여운 놈 새끼, 아, 큰아들 같은 역할을 했죠. 어제 음, 바나나 완판했죠. 바나나 완판하고, 어, 용과 한 박스 팔고, 밀감 조금 팔고, 아, 요새 또 몽니를 부리는가, 감자하고 양파가 안 팔리네. 하여튼 이, 삼 일, 아, 신의 한 수다, 잘났다, 니 똑똑하다 하면은 비서실장 어깨 힘들어갔다, 어깨 힘 좀 빼자, 오늘 감자니는 파랗게 옷을 갈아입어라. 아, 또 이래버리니까 또 문제죠. 그렇습니다. 뭐 어제 기본 팔았고, 어, 했으니까 기본 이상 팔았고, 오늘 마음 편합니다. 산딸기가 스트레스를 엄청 줍니다. 어, 이제는 산딸기를 어, 주문을 안 하고 아침에 가격에 맞춰 갖고 이제 한물이 터졌지 않습니까? 뭐 미리 주문할 필요도 없고, 음, 그렇게 할 예정이고, 또 뭐 거래처들이 또 뭐 싸게 줍니다. 아, 오늘 아, 수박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면은 위탁의 수박 있죠. 음, 도매상 수박 하고, 음, 똑같은 팔 킬로그램라고 막 칠 킬로그램로 수박 칠 킬로그램를 가정하면은 어, 위탁 수박 전문 도매점 칠 킬로그램는 한 이만 오천 원, 이만 삼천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농협 공판장이나 음, 일반 공판장 경매에 의해서 어, 나오는 수박은 칠 킬로그램가 만 한 사천 원 정도 합니다. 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. 근데 이제 수박을 하나 깨무 보니까 음, 칠 킬로그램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, 이만 육천 원 하는 어, 수박 전문 도매상 수박이나 어, 경매에서 만 사천 원 정도 하는 칠 킬로그램 수박이나 맛은 구십오 퍼센트, 백 퍼센트 그 사이입니다. 맛이 칠십 퍼센트와 백 퍼센트 사이면은 음, 문제가 좀 달라지는데 어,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사이입니다. 그런데 똑같은 킬로에 똑같은 칠 킬로그램인데 어서오십시오. 예, 고맙습니다. 저 새벽은 이 시간쯤 꾸준하게 옵니다. 오면은 보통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 사가죠. 그러면 뭐 바나나 두 알도 드리고 또 밀감도 두 알 드리고 이래 하면은 아무리 시내 장사라도 찜단골 있죠. 또 뭐 외제차 승용차 타고 와갖고 어르신들 병원 왔다가 집이 동네인데 해운대인데 하면서도 사가시는 분들, 또 꾸준하게 또 운동 갔다가 집에 가면서 요 위에 아파트 단지가 큰 게 많습니다. 어, 하면서 또 뭐 그냥 뜨내기 손님 또, 또 있고 또 찐단골도 확보해 놔야 꾸준하게 뭐 비서시장 이야기했죠. 한 달에 한 삼십 일 중에 일요일 빼고, 일요일은 어차피 좀 덜 되니까 이십육 일 중에 한 삼 일 빼고는 생각만큼 팝니다. 꾸준합니다.
수박 이야기했죠. 어, 똑같은 칠 킬로그램에 만 사천 원, 똑같은 칠 킬로그램에 이만 오, 육천 원. 그러면 그 만원, 만 천 원 차이 나죠. 근데 이만 오, 육천 원짜리가 맛이 백 퍼센트고, 어, 만 사천 원짜리가 맛이 칠십 퍼센트면은 또 생각이 다 상권에 따라, 따, 따라서 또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지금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 싼 거 해야 됩니다. 음, 오늘 칠 킬로그램 수박, 음, 했습니다. 열다섯 통. 어, 비서실장 오늘 저 보시면 수박 세 통 했습니다. 세 통에도 안 나갑니다. 네, 얘는 무거우면 안 나갑니다. 또 저 일 호점에는 산딸기가 잘 안 나갑니다. 근데 요 비서실장 이 호점에는 산딸기가 일 호점 열 개 팔 때 여기 백 개 팝니다. 어, 그 차이가 있어요. 일 호점 또 수입 과일이 잘 나갑니다. 여긴 또 수입 과일이 좀 안 나가고. 어, 예, 호-, 상권에 따라 좀 다르죠. 그래서, 어, 수박, 오늘 수박의 결론은 아직까지는 유월 한 십오일까지는 한여름 되기 전까지는 마트에 가서 행사하는 수박도 맛이 괜찮다. 어, 수박 전문점의 수박은 수박의 꼭지가 이 수박의 꼭지가 일자로 있죠. 삼 센티미터. 그래서 위에 T자, T자로 되어 있는 거는 수박 전문 도매상에서 나오는 거고, 그 수박은 좀 비쌉니다. 근데 수박에다가 일자로 한 삼 센티미터 이리 있는 거 있죠. 그거는 경매에 의해서, 어, 저 출하되는 건데, 음, 그거는, 어, 유월 십오일까지는 마트에 행사하거나 전단지 같은 거 보고, 어, 그 수박도 맛이 괜찮다. 똑같은 키로수 T자 있는 꼭지가 T자 있는 수박이 삼만 원이고 그 수박은 만 구천 원 할 수도 있는데 똑같은 키로에 그것도 괜찮다. 유월 한 십오일 본격적인 더위 올 때까지. 그렇습니다. 비서실장 역할이 뭡니까? 구독자 시청자분들한테 야, 요새 경제 어려운데 수박값 비싸더라. 아, 요렇게 하면은 뭐 많은 똑같은 키로수에 뭐 만원 만 이천 원 비싼데 요것도 괜찮습니다. 다만 또 본격적인 더위지고 장마철 되고 이리 할 때는 또 어떤 수박을 드시라 하면은 비슷하게 맞아집니다. 뭐 똑같은 칠 킬로그램인데 만원 만 이천 원 싸면은 그게 좋죠. 뭐 맛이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인데 그게 뭐라고 똑같습니다. 그렇죠. 아, 그렇습니다. 뭐 산딸기는 음, 이왕이면 무조건 산딸기는 알이 굵은 게 좋습니다. 만 원짜리가 있고 만 이천 원짜리가 있다 치면은 만 이천 원짜리를 드셔야 돼요. 산딸기에는 씨가 있죠. 씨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알이 작은 거는 씨 빼고 나면 가즙이 거의 없습니다. 산딸기는 무조건 큰 거 비서실장이 무락하더라. 오백 그램에 이천 원 비싸도 천 원, 이천 원 비싸도 무조건 비싼 거, 알 굵은 거 먹으라 하더라. 이제부터는 거의 다 노지입니다. 지금부터 비 오기 전까지 한 십 일까지 어, 노지 성수기가 옵니다. 한물이라죠, 우리 어르신들. 어, 산딸기 괜찮습니다. 다만 이제 한 며칠 지나고 나면 산딸기 마트에 행사하는 거 보면 알 굵은 거 구천구백 원 할, 이번 주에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방울토마토가 음, 괜찮습니다. 가격이 많이 내렸습니다. 방울토마토도 괜찮고 어, 그렇습니다. 음, 참외는 어, 사실 때는 어, 가격이 너무 싼 거 사면 안 됩니다. 이제 날씨가 더워졌기 때문에 무조건 만져보고 색깔이 진하고 만져보는 순간 아이고 돌뛰네 하는 거, 약간 무른 느낌이 있고 양 많은 거는 그게 그날 다 드시지 않, 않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하루 이틀 지나면은 물러집니다. 물러지면 속이 퍼석해집니다. 퍼석해지면 니맛 내 맛도 없습니다. 아이고 한 개 들무도 좀 좋은 거 살걸 내가 왜 또 그 또 한 개 더 준다고 그걸 또 샀노, 이놈의 거, 그렇게 후회하게 됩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뭐 전체적으로 어 장사가 도매상에 가도 딸기 좀 팔아도 산딸기 좀 팔아도 산딸기 좀 팔아도 쭉 한번 둘러보면 뭐, 뭐 완판돼야 될 시기에 어 눈만 보고 있죠. 근데 비서실장도 이제 나이가 들었는가 그날 그날 팔 거에 어제 또 집중을 해가지고 막 저녁 일곱 시까지 산딸기 판다고, 아 그래서 눈이 더 커졌나 그럴 정도로 했는데 객기는 안 된다. 지금 경제도 어렵고 아직 산딸기가 만만한 가격은 아니다. 그래서 오늘 산딸기 안 하고 내일도 주문 안 하고 아침에 와서 어, 좋은 걸 좀 싸게 받아가지고 팔아야죠. 아, 일요일에 하루 쉬었죠. 어제는 하, 피곤했습니다.
아, 이거 뭐 하루 쉬는데 몸이 와 이러노, 막, 이 뭐 희한하네 이랬는데, 오늘 서서히 좀 컨디션이, 어, 신효과가 나타나려고 합니다. 그렇죠. 뭐 비서실장 이제 뭐 기계로 치면은 거의 뭐 차로 치면 폐차 직전, 어, 이십오만 킬로 정도 탄 소모품 갈아야 되고 이럴 거 알겠습니까? 아, 그렇습니다. 이제 초여름에 접어들었는데, 어, 동연배 또 행님들 건강관리. 아, 우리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우리 촌에 그 텃밭에 오이 따갖고 맥국도 좀 해먹고 이랬죠. 근데 또 밀면도 한 그릇 하시고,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어, 말이 있죠. 오늘 내가 놓친 점심은 평생 먹지 못한다. 그렇습니다. 뭐 먹고 살아야죠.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음, 살아가면 언제든 내 아쉬운 게 또 다른 어떤 행운과 더불어서 어, 내가 활약해야 되는 내 전성기가 올 수 있습니다. 아, 나는 끝났다. 끝났다. 뭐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안 온다. 그렇게 단언할 필요까지 없습니다. 비서실장이 이 분 요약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저 가장 친한 친구가 사업에 크게 두 번 말아먹고, 어, 한 오, 육 년 전에 비서실장이 이제 어디 취직도 시켜주고 해가지고 그걸 발판 삼아 가지고, 어, 땅을 사고 뭐 가덕도, 부산 가덕도 신, 신항만 진해 일대 주변에 땅을 사고 해갖고 뭐 은행 빚도 재산이라 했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면 천억대가 됐어요. 그때 비서실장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죠. 내일 때거리도 없고 잘 데도 없을 정도로 시기에 그 뭐 친구끼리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데 내가 그 친구 집에 일도 했습니다. 하루에 스물 시간 일했습니다. 마트에. 마지막 월급도 못 받았습니다. 너희들은 다 챙겨줘도. 심지어는 어떤 소리까지 했느냐. 내 일주일에 한번 쉬어야 안 되나? 네가 지금 뭐, 이 뭐 쉴 데 뭐 있노? 잠깐 잠깐 저, 저 컨테이너에 자면서 일해야지. 니 뭐 몇 년 있으면 아파트 경비도 못 할까 아이가. 바로 그랬습니다. 냉정했습니다. 어, 지금 오월 말이죠. 작년 십이월 달에 부도를 냈습니다. 백삼십억 부도를 맞았습니다. 과욕.
주변에 삼억 사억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 비서실장 빼고 돈도 없었지만은 다 빌려주고 이자 세게 줬죠. 뭐 그 일하러 돈도 빌려주고 일한 사람은 월급 삼, 사백 받고 이자 삼, 사백 받으니까 한 달에 칠백. 어떤 사람은 개인 택시 하고 있던 그 형은 개인 택시 팔아갖고 돈 빌려주고 했는데 쪽박 찼습니다. 그 친구가 꾸준하게 전화를 합니다. 집에 갇혀 있으면 우울증 걸린다. 일단 커피를 한 잔 마시도 밖에 나와라. 사람 구경을 하라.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일을 해봐라. 사람이 몸이 안 처진다. 그래갖고 뭐 비서실장 뭐 때문은 아니겠지만은 뭐 밥벌이는 임시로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그때 천억대다 그 벤츠 삼억 오천짜리 타고 다닐 때, 물론 신차는 아니어도 타고 다니가 이번에 땅을 샀다 칠십억짜리다, 이번에 땅을 샀다 이십억짜리다, 이번에 땅을 샀다 뭐 십팔억짜리다, 이번에 조선소를 샀다 구십억짜리다. 뭐 사람인 이상 얼마나 부러웠겠습니까? 하지만 얼마 안 가서 음 그리 됐습니다. 하지만 그 친구한테 내가 이야기한 거는 또 다른 기회가 온다. 그때 기회가 온다면은 비서실장이 이번 어, 부도 나기 전에 시작할 때는 어, 많이 도와줬습니다. 음, 도와준 공은 아예 없었습니다. 돈 빌려주고 뭐 한 사람한테는 잘했죠. 어, 채권자한테 두드려 맞기도 많이 두드려 맞습니다. 지금 민회사 소송도 걸려 있고, 음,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때 비서실장은 나락으로 가가 있을 때 얼마나 부럽겠습니까? 꿋꿋이 참고 주변 우리 그 일 호점 점장님도 많이 그 도와줬죠. 참고 오늘날 아 꾸역꾸역 다섯 평 과일가게 하고 있는 내가 위너구나. 그렇습니다. 어, 우리 동연배 좀 어려움에 당하고 있는 동연배 분들이나 구독자 시청자분들, 또 나이가 육십 대 중반에 있는 형님들이나 칠십 대 형님, 기회는 언제든지 옵니다. 그는 비서실장이 겪어봐서 압니다.
그 팔 년 전의 기억이라고 영상 한번 보십시오. 다 떨어먹고 노점상했습니다. 그 이후도 몇 번 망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다섯 평 가을가게가 내 나의 자리구나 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또 올해가 지나면 내년 되면 조금 더 나아지겠죠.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, 여기는 부산 진구 어, 부전동 어, 롯데백화점 서면점에서 조금 떨어진 음, 문화로 오십구 세 가을가게 하는 비서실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